이 영상은 클로바 더빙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십구. 포도알 하나의 은혜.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육일 추수감사예배는 그 준비 과정이 몹시도 바쁜 시간이었습니다. 원래 계획된 일정으로는 추수감사 예배 드리고 난 후 함께 도우시는 남자교인들과 함께 강화에 가서 배추 이백 포기를 수확해서 오후에 소금에 절이고 밤늦게까지 물 빼고 말리고 해야 도우시는 여자 집사님, 권사님들과 더불어 월요일에 본격적으로 겨울 김장을 담글 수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한참 추수감사 예배로 바쁜 금요일 오전 강화에서 이학봉 목사님의 핸드폰으로 연락이 왔습니다. 강화에서 농사를 지으시며 도우리 교회에 배추를 주시는 분은 팀 목회하시는 이학봉 목사님의 장인, 장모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내일 모레 주일에 비 소식이 있어서 내일, 그러니까 토요일에 배추를 가져가시면 안 되겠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갑작스레 일정이 바뀌어서 토요일 새벽에 고한영 목사를 포함한 팀 목회 사역하시는 지용천 목사님, 이학봉 목사님 세 명이서 긴급 배추 수확 미션을 수행하게 된 것이지요. 아침 열 시 즈음 강화에 도착해서 오후 한 시까지 전심전력 입에서 단내 나도록 일한 결과 배추 이백 포기와 덤으로 주신 사십여 포기의 배추와 더불어 무와 갓, 대파를 트럭에 가득 싣고 교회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숨 가쁘게 시작한 배추 수확과 김장의 전초전으로 피곤함이 쌓였지만 추수감사 예배 준비에 미처 준비하지 못한 마무리 설교 준비 등으로 하루가 어떻게 갔는지 모르게 흘러가고 주일 예배도 은혜 가운데 지나갔습니다. 주일 오후부터 시작된 김장절임, 새벽 두 시까지 배추 씻고 말리는 작업을 진행했고 월요일에는 함께 하시는 교우들과 목사님들, 사모님들과 더불어 배추 이백사십 포기 김장의 대장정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뒷정리를 끝내고 천근만근 무겁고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부터 세상 누가 뭐라 해도 상관없이 미라처럼 오랜 시간 깊이 잠자고 싶은 생각뿐이었습니다. 오후 다섯 시경 아파트 주차장에서 아내가 먼저 차에서 내려 몇 가지 짐을 가지고 들어갔고 추수감사절 때 하나님께 드리고 나서 남은 과일들 중 이것저것 과일 담긴 작은 종이 박스를 들고 차에서 내리는 사이 박스에 맨 위에 올려놓았던 포도송이 중 포도알 하나가 굴러 땅에 떨어집니다. 일, 이 초 사이였습니다. 그 포도알 하나를 줍고 몸을 돌려 집으로 가려는데 대처할 시간도 생각할 겨를도 없이 붕 뜨며 일, 이 미터 저만치 날아가 떨어졌습니다. 티비에서만 보던 말로만 듣던 자동차 사고를 그것도 생애 처음으로 보행자 입장에서 상대방 자동차에게 사정없이 들이받치고 저만치 날아가 버린 것입니다.
차가운 땅바닥에 쓰러져 있는데 정말 머릿속이 백지가 된 것처럼 아무 생각도 나지 않고 어안이 벙벙 머릿속이 텅 빈 것 같았습니다. 아, 이렇게 허무하게 죽는 것이구나. 죽는다는 게 이런 것이구나. 순간 사랑하는 아내와 두 아들을 남겨두고 죽는다는 생각에 두려워졌습니다. 죽는 것은 두렵지 않지만 사랑하는 아빠를 잃고 남겨진 가족의 고통이 얼마나 클까 그 생각이 더 두려워졌습니다. 희미한 기억 속에 우리 집은 원래 이백이 호인데 머릿속에서는 우리 집이 삼백이 호이던가 오백이 호이던가 기억이 헷갈리고 내가 아직 죽지 않은 것이면 아내에게 전화해야 하는데 빨리 내려와 달라고 말해야 하는데 몸은 움직이지 않고 아내의 전화번호가 아무리 해도 생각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고 몇 분이 지났을까, 몇십 분이 지났을까 아무도 없는 줄 알았다면서 카레이서가 운전하듯 급후진하여 사람을 치고 자기가 더 놀란 부엉이 눈에 오십 대 초반 아저씨가 어떡할꼬 어떡할꼬 발을 동동 구르며 지켜보고 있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머리를 정통으로 박고 뒤통수를 땅에 곤두박질하여 그 자리에서 사망하거나 최소 정강이나 무릎뼈가 부러지거나 부서졌을 상황, 누가 봐도 크게 다쳤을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까 그 포도알 하나가 떨어진 것을 줍고 일어나면서 몸을 십오 도 정도 왼쪽 옆으로 틀고 일어나는 바람에 엉덩이와 허벅지에 그 자동차의 뒷트렁크와 아래쪽 충격이 대신 전달된 것입니다. 포도알 하나가 하나님이 떨어뜨려 주신 그 포도알 하나가 고한영 목사의 생명을 지켜준 셈이었습니다. 의식이 뚜렷해지자 아파트 주차장 아스팔트에 누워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포도알 하나의 은혜로 날 살리신 것이구나. 하나님이 포도알 하나로 내 생명을 지켜주신 것이구나. 충격에 떨고 추위에 떨며 나 자동차에 부딪혔어. 어눌하게 말을 더듬는 내 전화에 아내는 놀란 가슴으로 내려와서 나를 부축했고 사고를 낸 아저씨는 죄송하다고 미안하다고 허리를 반쯤 굽히며 빨리 병원에 함께 가자고 미안함의 표현을 대신하고 있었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은 작은 사고로도 어이없이 생명을 잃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통장에 돈이 수억 원 있다고 안전한 것이 아니고 고래 같은 궁궐 같은 집을 가지고 있다고 그 인생이 안전한 것도 아닙니다. 병원에 가서 몸이 아주 건강하고 암 같은 질병이 전혀 없다고 진단받았다고 해서 안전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안전한 것이지요. 오늘도 포도알 하나의 은혜, 그 포도알 하나로 생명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게 됩니다. 하나님, 후일 성도수를 다 셀 수 없는 많은 성도들을 주시고 전무후무한 교회 부흥을 주시고 세상 사람 그 누구도 무시하지 못할 웅장한 성전을 짓게 된다 하더라도 고한영 목사는 그런 세상의 것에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의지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내가 자랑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족한 것을, 이 귀한 믿음의 진리를 포도알 하나의 은혜로 깨닫는 귀한 날입니다.